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십구 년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하 시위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과 왕궁을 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 장관을 좇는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는 시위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다 사로잡아 가고 비천한 국민을 그 땅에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전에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전에 놋바다를 깨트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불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 장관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물의 금과 은물의 은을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취하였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중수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고가 십팔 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고가 삼십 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 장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전 문지기 세 사람을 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하나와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국민을 초모하는 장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중에서 만난 바 국민 육십 명이라. 시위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저희를 잡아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로 관할하게 하였더라. 그 모든 군대 장관과 그 쫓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로 방백을 삼았다 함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의 사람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 좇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저희와 그 좇는 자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신복을 인하여 두려워 말고 이 땅에 거하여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칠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십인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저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대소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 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 에윌므로닥의 즉위한 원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유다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선히 말하고 그 위를 바벨론의 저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위보다 높이고 그 제수의 의복을 바꾸게 하고 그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고 저의 쓸 것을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정수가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빼앗긴 유다에 봄은 오는가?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과 성벽이 무너지고 많은 사람이 포로로 끌려가면서 반란의 가능성마저 제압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유다에 희망을 남기십니다. 팔에서 십칠 절 완전한 비참함에 이르도록 심판하십니다. 느부갓네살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의 군대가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 심지어 귀인의 집까지 불사르고 비천한 자 외에 모든 사람을 잡아갔으며 성전의 모든 놋과 모든 금, 은을 빼앗았습니다. 유다의 파괴와 멸망은 일시적 현상이거나 부분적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모두 비참에 이르도록 전부를 앗아가신 철저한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사람에게 전부를 내어주시는 주님이 하나님을 등진 사람에게서는 전부를 앗아가십니다. 십팔에서 이십일 절 대제사장, 부제사장, 성전 문지기, 군사를 거느린 내시, 왕의 시종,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등 유다의 종교, 정치 관료들이 처형됩니다. 그들은 왕의 악행에 일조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눈치 외교를 하도록 조언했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짧은 영화와 권력을 누리다가 결국 멸망을 자초했습니다. 짧은 성공에 취해 영원한 영광을 놓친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이십이에서 이십육 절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대로 하는 것이 사는 길입니다. 유대 총독으로 세워진 그달리야는 남은 유대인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예상과 달리 그들에게 오히려 이 땅에서 바벨론 왕을 섬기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달리야를 매국노로 오해한 자들이 그를 죽이지만 실은 그달리야의 정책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살리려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이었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 앞에서 가장 우선해야 할 원칙은 나보다 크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이해보다 순종이 앞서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이십칠에서 삼십 절. 소망의 불씨를 꺼트리지 말아야 합니다. 심판의 예언이 이루어졌다면 회복에 대한 약속도 성취됩니다. 바벨론의 정치적 행위일지라도 포로가 된 여호야긴이 타국의 왕들과 달리 특별한 대우를 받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사 절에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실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신자에게 낙심은 금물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달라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하나님을 등진 자들을 향한 심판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회복의 일을 하고 계신다. 주님, 비참함에 이르렀을 때 어떤 방편을 찾기에 앞서 먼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할 수 있기까지 말씀을 내 영혼에 새기는 말씀 읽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의 가치관보다 말씀 앞에 순종해야 하는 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심판 중에 비참함에 머무를 수 있는 믿음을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